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금리닷컴TV의 임동원입니다. 요즘 살만하신가요? 제 주위 지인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모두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손님은 없는데 고정지출 비용이 항상 있다 보니까 가게 유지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마지막으로 이용하는 서민금융상품이 바로 햇살론인데요. 햇살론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꼭 여러분들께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가급적이면 일단 1금융권 대출을 알아볼 수 있는 데는 다 알아보고 나서 모두 안 된다고 하면 그때 가서 햇살론이나 사잇돌 대출을 하라고 권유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1금융권 대출을 알아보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무조건 1금융권 대출을 먼저 알아보시고 안 된다고 하면 그때 가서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햇살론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기도 하셨을 거예요. 길을 지나가다 보면 농협이라든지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창구마다 햇살론에 대한 광고 현수막이 걸려있는 걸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그런데 막상 햇살론에 대해서 깊게 아는 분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받을 수는 있는지, 자격요건은 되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중점적으로 알아봐야 할 텐데요. 오늘 제가 햇살론에 대한 전반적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한 질문, 햇살론은 누가 받을 수 있을까입니다. 기준을 먼저 확실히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4대 보험 가입 직장인이나 1년 이상 사업을 하신 분들 대부분은 받을 수 있지만 크게 다음 세 가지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햇살론 대출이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첫 번째, 현재 소득이 없는 무직자. 두 번째, 신용불량자이거나 현재 연체 중이신 분. 세 번째, 개인 회생 중이거나 파산 면책 후 5년이 지나지 않으신 분. 현 직장에서 3개월 이상 근무하였고 세전 연봉이 3,500만 원 이하면서 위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대부분 햇살론 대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전 연봉을 3,500만 원, 월급으로 따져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달에 260만 원 정도가 되겠죠. 연봉 3,500 이하, 월급 260만 원 내의 급여를 받고 계시다면 대부분 햇살론 대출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전연봉 3,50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신용등급 상관없이 가능하시고요. 세전연봉 3,500에서 4,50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재단 등급 6에서 9등급인 저신용자만 가능하다고 보셔도 무방하세요. 그런데 햇살론을 취급하다 보면 세전연봉이 기준보다 넘어갈 때가 종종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급여 통장에 찍힌 최근 3개월간의 실제 급여를 통해서 연봉 계산이 가능하세요. 우리가 받는 실제 급여는 4대 보험과 소득세, 지방세가 공제된 후 받는 금액이기 때문에 연봉이 당연히 조금 더 낮게 인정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다음으로 궁금한 것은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는 것이죠. 햇살론 생계자금 총 한도는 1,500만 원까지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에는 1,500만 원까지 나오시는 분들은 드물어요. 대부분 1,000에서 1,200만 원 정도 한도가 나오시고 있고요. 이건 소득 수준, 일한 기간, 직업, 신용등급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대출 신청을 넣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대출 기간은 3년에서 최대 5년까지 가능하고 금리는 8에서 9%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햇살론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저금리닷컴TV 채널이 가진 장점을 소개해드릴게요. 보통 네이버나 구글에 햇살론을 검색을 하시면 수많은 업체가 나오는데 대부분 뭐뭐저축은행 햇살론, 뭐뭐농협 햇살론 이렇게 검색이 되실 거예요. 이런 업체들은 일사전속주의 원칙에 따라서 자기가 소속된 금융사의 상품만을 취급 가능하기 때문에 소속된 금융사의 대출 기준에 맞지 않으면 대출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하지만 저희는 전문적인 대부중개업체이기 때문에 현재 햇살론 상품만 금융사별로 17개를 취급하고 있어요. 합법적으로 여러 금융사와 업무 제휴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조건에 맞는 대출 상품을 훨씬 폭넓게 중개해주고 대출 실행해 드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햇살론이나 다른 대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1670-8832로 연락 주시거나 업무 시간 외나 주말에는 하단에 상담 신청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에 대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주중에 연락을 드려서 대출 실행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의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